The Secret Daily Teachings 론다번. Day 11. 끌어당김의 법칙과 우주와의 긍정적인 조화 속으로 당신을 끌어당기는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이 있다. 편안하게 앉아서 감정에 집중하고 몸 전체의 긴장을 풀라. 몸 전체를 느슨하게 하면서 더욱 긴장을 풀도록 하라. 그리고 할 수 있는 한 더욱 긴장을 풀라. 이렇게 7번 정도 계속 반복한다. 그런 다음 긴장을 풀기 전과 후의 느낌 차이를 비교해보라. 당신은 끌어당김의 법칙과 우주와의 조화 속으로 더욱 다가가 있을 것이다. Day 12. 계속하고 계속하고 계속하라. 그러면 시크릿이 당신의 두 번째 본성이 되는 순간에 도달할 것이다. 특히 사람들이 원치 않는 것에 대해 말할 때 당신은 그 단어가 무엇인지 인지하게 될 것이다. 당신이 하는 말에 대해서도 무슨 의미인지 알아차리게 될 것이다. 당신이 이 수준까지 이르게 되면 당신의 의식이 점점 더 높아졌다는 의미다. 당신은 더 의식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다. Day 13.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끌어당김을 당한다. 원하는 것을 소유하지 못하면 당신은 끌어당김의 법칙이 잘 적용되지 않았다고 느낄 것이다. 하지만 이것은 끌어당김의 법칙이 당신에게 반응하는 것임을 인지해야 한다. 당신은 원하는 것 또는 원치 않는 것 중 하나를 끌어당기기 때문이다. 이 법칙은 여전히 작동 중이다. Day 14. 우리 세대의 가장 큰 혁명은 사람의 마음가짐 변화가 그들 삶의 외적인 측면까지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의 발견이다. 윌리엄 제임스.
Day 15. 삶에 대한 질문을 시작한다는 것은 당신이 주요한 돌파구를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삶의 진실은 모든 사람을 위해 바로 이곳에 있지만 항상 그러하듯 삶의 진실에 대해 질문한 사람만이 그 답을 듣고 진리를 발견한다. 질문할 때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그 답을 얻기를 진심으로 바란다. 인생에서 그 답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당신이 직접 질문을 시작해야 한다. Day 16. 사랑은 우리가 끌어당김의 법칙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때 얻게 되는 가장 강력한 힘이다. 우리가 사랑할수록 강력한 힘을 얻게 된다. 우리가 이기심 없이 사랑할수록 더욱더 강력한 힘을 얻게 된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그 자체가 인류애의 선물이므로 사랑의 법칙으로도 통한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믿기 어려운 위대한 삶을 창조한다. 우리가 더욱 큰 사랑을 할수록 사랑, 즐거움, 조화로운 삶을 만들 수 있는 더 강력한 힘이 발휘될 것이다. Day 17. 우주와 조화를 이룬다는 것은 어떤 느낌일까? 그 느낌은 당신이 물에 둥둥 떠다니는 것과 같다. 만약 긴장하거나 그 물에 저항하면 당신은 가라앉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 물에 따르면 물은 당신을 도와줄 것이고 당신은 안전하게 물 위에 뜨게 될 것이다. 우주와 조화를 이룬다는 것은 바로 이러한 느낌이다. 긴장감을 떠나보내라. Day 18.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하면 병을 제거하는 방법은 그 병과 싸우는 것이 아니다. 만약 병과 싸우기로 했다면 당신은 그 병과 싸우는 것에만 관심을 두게 된다. 물론 우리는 관심 있는 것을 끌어들이기 마련이다. 하지만 병과 싸우는 일은 의사의 몫이라 생각하고 당신은 건강과 행복에만 관심을 두라. 건강과 행복만을 생각하라. 건강과 행복에 관련된 말을 하고 완벽한 당신의 상태만을 상상하라.
Day 19. 당신의 재정 상태를 바꾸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는 수입의 10%를 기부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11조다. 11조는 당신의 인생에 더 많은 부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행동이다. Day 20. 오래된 차는 대체로 지저분하고 더럽지만 최고급 차는 티끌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감사의 차이다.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가져다 준다. 이것이 바로 누군가가 더 좋은 차를 소유하게 되는 이유다.